네, 지금 서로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네, 공의 소유권과 그리고 공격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아, 김태희 씨. 아, 김태희 씨.
자리를 좀 바꿔주세요.
아, 저번에 봤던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버님님 안녕하세요. 네, 그
언제?
전두환이 저희가 없다 보니까 공의 소유권과
디진다 돈가스 푸빠 때 뵀던 분인 것 같은데요.
아, 그때 옷을 입고 있어서.
그리고 위치에 대해서
근데 지금하고 좀 다르네요.
아, 네, 맞아요.
캡틴이 심판과 조율하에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아, 김태희 씨.
요즘 어떠시죠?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요즘에 잘 되고 있습니다, 방송.
안녕하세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아, 그러네요. 우와, 풍선.
네, 원서클을 공격을 제외한 나머지는 제외.
네, 풍선 없습니다. <laughs> 아, 어디서 오셨죠? 서울에서?
강남에서 왔습니다. 예.
아, 요즘에 뭐 야킹 하세요?
바지 벗기 없습니다. 바지 벗기.
야킹 지금 야킹 중이에요.
아,
갑자기 바지 뭐 리액션이
대낮 야킹.
이름은 내가 알고 있어요.
뭐예요?
왜냐면 김태희이기 때문에 까먹을 수가 없습니다.
아, 네.
볶음없이 지금 갑자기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남자라는 거. 데이터 많이 끊기네요.
네, 지금 방송 계속 터져서
킥오프!
아, 저화질인데 끊겨요?
예.
다 그러네. 저 누구야? 갓지민 오빠님. 아, 형님.
바지를 좀 계속 입었다 벗었다.
반갑습니다. 저분 유명하신 분이야.
알겠습니다. 별빛이
보고 배우라고요? 뭔 말이에요? 갓지민 오빠가 나보고 목이래. 잠만 쳐자지 말고? 아, 방송하기 귀찮아요. 솔직히. 시청자도 없는데 무슨 방송을 합니까?
러브팀? 아, 좋아요. 아, 지금 바지를 좀 벗어야 되는데 그래서 머릿속에 바지를 벗어야 된다는 생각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됐어요. 일하면서 천천히 하려고요.
자, 조심하시고. 자, 다시 한번 뛰고 계신 분들 말씀드릴게요. 다치면 안 돼요. 그리고 일반 신발 신으신 분들 미끄럽습니다. 주의하세요.
아,
아, 스루 패스 좋았어요.
거의 왕 느낌이네. 왕 느낌이야.
아, 우리 골키퍼인데 조던이에요.
예? 저분 옷이요? 누구요?
골키퍼인데 시카고 불스의 조던입니다. 농구도 좋아하고 축구도 좋아하고. 네, 오늘 네. 자, 심판분들이 오프사이드 잡고 있고요. 스로잉 파울까지 잡고 있습니다. 아, 찬스! 건빵! 아, 네, 걷어내고요.
대장금 뭐야?
아, 찬스입니다. 건빵! 아, 지금 뭐, 아, 슛! 아, 네. 자, 지금 현재 우리 심판분들이 오프사이드를 잡고 있기 때문에 뭐 오프사이드 트랩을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잘 마셨습니다. 제가 뽑을게요.
수비의 엔드 라인, 마지막 라인을 어떻게 또 유지하냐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뵀던 분이죠?
골키퍼 잡아냅니다.
그때 BJ 간다음에 때.
진짜요? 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옛날에 약수터 방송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등산, 등산.
아, 산. 어. 지금도 하세요?
네네.
아.
찬스 슛! 골키퍼 슈퍼 세이브!
아, 기억 안 나세요? 기억 안 나세요?
아, 러브팀의 골키퍼 결정적인 슛을 막아냅니다.
간담회 때 봤었는데. 저도 이거 한 대.
하지만 바로 아웃을 시키면서
뭐예요, 이거?
이거요?
많이 힘들었다는 거죠.
아, 이거 시럽을 넣어갖고,
근데 이거 그 농축액이에요.
아, 좀 먹어봐도 되죠?
근데 둘 다 많이 써요.
상관없어요.
아, 저한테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쇼핑백이에요?
저희 아니요, 앞치마.
네?
앞치마.
앞치마. 아.
아, 조심하세요. 텐트에 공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거하고 같은 그거 회사인가 봐요?
네네, 저희
여기서 나눠준 거?
맞습니다.
맞아요?
이거는 이번에 CJ 헬스케어랑 협업해가지고 새로 나온 신제품들이에요.
아, 네. 아, 이런 거예요. 심판 옐로우 카드, 레드 카드 다 있어요, 저희.
이거 얼만데요?
심판이 휘슬 불었는데 갑자기 슈팅 날리시면 안 되고.
이거예요? 이거?
네. 뭐, 네.
이건가 본데?
어필하는 거 좋지만 심판의 마음을 흔들리지
이거?
가격이 안 나와 있죠.
않습니다.
이건 뭐예요?
현재까지 여러분들이 만나보지
이거는 포요.
아, 이거요?
못했던 아프리카 TV 축구 경기, 네, 전문
이건 얼마예요? 가격 몰라요?
제가 이거 사드리고 시음하시는 동안 알려드릴게요.
심판분들을 모시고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응. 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우, 맛있네요. 맛있어. 약간, 아, 예.
아, 이거.
예, 감사합니다. 예, 일사님 반갑습니다. 가격이 몰라요? 아, 직원 아닙니까?
아, 저는 홍보실장.
아, 찬스?
아, 홍보 실장님이에요? 아, 실장님이신가?
아, 아웃입니다.
근데 오늘 뭐, 대장금 컨셉이에요?
자, 다시 한번 여러분께 좀 말씀드릴게요.
뭐예요? 장금이.
아니요, 어인이요.
뛰고 계신 분들은
아, 어인이요! 이거 옷 어디서 났어요?
네, 일반 신발을 신으신 분들은 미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저희 대여했어요.
아, 와, 멋있네요.
네, 부상 위험 있으니까 주의해 주세요.
여기가 회사가 어디? 근데 몸에 좋은 느낌이 확 나요, 지금.
네, 오늘 시간을 함께 즐기기 위해서 또 햇볕도 지긋하게 가을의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회사지? CJ헬스. 아, CJ헬스.
즐기고 있습니다. 최저가에 도전한다 할인 중독과 함께하는 아프리카 TV BJ 가을 체육 대축제 경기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디 등산한다는 분? 등산이요? 뭔 등산?
자, 스루 패스. 뛰어가야 되는데, 네, 그렇죠.
아, 예, 반갑습니다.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네, 시음을 하고 있습니다.
골키퍼 나왔고요.
예, 굉장히 맛있습니다.
걷어찹니다.
최고네. 아, 미녀들이 많이 오는 이유. 이거 근데 어디서 팔아요?
아, 스루 패스. 좋아요.
CJ니까 아무 데서나 다 팔겠네.
저희 할인
건강식품?
하지만, 네, 잡아냈고요.
중독 어플에도
스루
예?
있고요.
패스 좋아요.
할인 중독 어플에도 있고요.
올려줍니다.
아, 같은 그거예요? 할인 정도에서 나왔어요?
네네, 저희 다 같은 회사예요. 그리고 한상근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와요.
성공한 수비가
이거는
있어요. 자, 방심하면 안 됩니다.
22만 9천 원? 근데 아마 할인 중독 어플에서 좀 더 싸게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 아, 수비수들 지금 왼발로 계속 뚫고, 하지만 힘이 풀렸습니다.
22만 9천원. 아, 씁쓸한 게 참, 그, 아메리카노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또 반대쪽에 있었고요. 슛!
정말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파세요. 예. 모자라고요?
세리머니 어떻게 세리머니! 세리머니!
여기 화장품도 뭐야? 뭐 하는 거 아니야?
파울! 파울!
야, 수영이랑 빨리 하자. 인스타그램 저 판넬 가지고 사진 찍으신 다음에 그거 올리시면은
건빵팀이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여기 자연주의 화장품 리아셀.
오케이. 클렌징 폼? 유브이스? 아까 받은 거 아니야?
저기 다 찍으시고 난 다음에 저거는
아, 연합회님 반갑습니다.
이것도 이거 네, 옆에 것도 찍으면 드려요.
가장 중요한 건 다치지 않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아, 뭐 할 거 많아. 축구 안 해도.
자, 러브팀.
담배도 피시는 거예요?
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농담이에요.
여기 필수 해시태그 달아서 올려.
자, 1대0으로 건빵이 앞서나가고 있는 가운데 과연 팀을 만날 수 있을까요?
인터뷰에 누구요? 어떤 분이요?
아, 지금 이제 바지를 계속 벗어야 되는데.
여자라고 무조건 인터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허락을 받고 해야 됩니다. 함부로 인터뷰했다가는 작살나는 거예요.
스로잉 파울이 있습니다. 주의하시고.
인터뷰 말만 작거리네. 방송에서 저거 뭐야. 개퍼.
자, 중요한 거는 선수 교체가 뭐 자발적으로 교체보다는 교대 느낌으로 들어갔다 나갔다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선수를 얼마나 폭넓게 잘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에요. 뭐 일반 축구는 교체를 하면 다시 또 못 들어가지만 오늘 경기는 이제 교대이기 때문에 뭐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하지만 10명의 인원을 잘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기 뭐 뭐야. 많긴 많아. 여자 많이 왔네. 야, 이쁘다고요? 누가요? 뭐가 이뻐요? 아, 버스킹 좀 노래 좀 불러볼까?
자, 러브팀. 아, 지금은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죠.
뭐야, 이거?
지금 전방에 두 분이 공격수로 있는 가운데.
뷰티. 인터뷰도 못 한다고요?
자, 아, 러브팀 좋아요. 좋아요.
아, 인터뷰 하기 싫어.
아, 조금 섬세한 플레이가 필요했는데.
그냥 인터뷰 구글하기 쉽지 않아.
지금 건방 1대0으로 앞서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할 말도 없어.
결승에 올라가고 있는 꿀잼. 어느 팀이 결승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
KT가 안 터지가 바꿨지. 저번에 5월 들어갔어.
건방과 러브팀의 경기가 종료가 되면 다 같이 점심시간이 있으니까요.
타로카드 뭐야?
그 전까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이씨, 이거 뭐야? 이거 안 좋으면 어떡해. 뭐야?
건방 찬스! 아,